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여러분, I really like you. 얘가 맞을까요? I very like you. 이게 맞을까요? 이 두 가지에 대한 차이점 모르신다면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 really야 어떤 분들은 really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very 두 개 차이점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자, 어렵지 않아요. 일단은 really와 very 사전을 찾아보면은 뭐 정말, 매우 이 정도로 나옵니다. 나는 정말 너를 좋아한다. 나는 매우 너를 좋아한다. 한국말은 둘 다 맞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알쏭달쏭합니다. 자, 요거 두 개에 대한 차이점은 똑같이 무언가를 강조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거 딱 하나입니다. 이 very는 절대로 절대로 동사를 꾸며줄 수 없다. 요거만 기억하세요. 뭐 이게 뭐 부사, 형용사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very는 절대로 동사를 꾸며줄 수 없다. 요거만 기억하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 얘기한 거 I really like you냐 I very like you냐. 그래서 정답은 I really like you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거 발음할 때 리, 리, 얼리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안 돼요. 이 A 발음이 많이 죽어요. 그래서 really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된다. 얘도 very 아니에요. V 발음 이렇게 입술 모양하고 very 이렇게 읽어야 된다. 그래서 요 두 개를 갖고 우리 한번 영작을 통해서 조금 더 어떻게 실생활에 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와 really 두 가지의 차이점 지금부터 영작을 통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나온 게 내 생각에 그녀는 정말 예뻐. 아, 여기 그녀가 있습니다. 내 생각엔 그녀는 정말 예뻐. 자, 일단 내 생각부터 갑니다. 내 생각에. 그렇죠. 이거 my thinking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그냥 나는 생각한다 라고 하시면 돼요. I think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요 th 발음 조심해야 됩니다. I think 아니에요. I think. 나는 생각한다. 내 생각에는 말이야. 그녀는 이뻐 라는 뜻이죠. 정말 이쁜 거예요. 그럼 누가? She 예뻐. 그렇죠. Pretty라고 합니다. 근데 pretty는 동사예요? 동사가 아니에요? 동사가 아니죠. 뭐가 필요하다? 비동사가 필요해요. 그래서 she is 정말이라는 뜻이 여기서는 very가 되겠죠. Very.
또는 very 대신에 쓸 수 있는 거는 뭐다? Really도 됩니다. 어, 둘 다 되네? 그렇죠. 그래서 I think she is very pretty 이렇게 해도 되고 I think she is really pretty 둘 다 되겠죠. 좋아요. 자, very는 동사를 못 꾸며준다. 그럼 얘가 꾸며주는 건 지금 정말이라는 걸 꾸며주죠. 그래서 얘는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두 번째요. 이것은 정말 비싸. 자, 그럼 주어가 뭡니까? 이것은 it입니다. 제가 조금 빨리 나갈게요. 비싸. 동사예요, 동사가 아니에요? 우리나라 말은 동사 같지만 영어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비싸는 expensive 라고 해요. expensive 이렇게 읽죠. 한번 읽어볼게요. expensive. 좋습니다. 그럼 이것은 정말 비싸. 얘가 형용사니까 비동사가 필요하네요. It is. 여러분, 뭘 넣겠습니까? Really를 넣겠어요? Very를 넣겠어요? 둘 다 됩니다. 다만 very는 동사만 못 꾸며준다. 저는 여기서 very를 넣어볼게요. It is very expensive. 이렇게 가는 거예요. Very 대신에 it is really expensive. 이렇게 갈 수도 있죠. I don't want buy it. It is very expensive. 이렇게 가는 표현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죠. 내 여행은 정말 좋았어 라는 뜻이에요. 그럼 내 여행, 내 여행입니다. 자, 우리 여행, 여행, 여행. 잘 기억해야 돼요. 내 여행이니까 나의, my, 여행. 저는 trip으로 갈게요. 짧은 여행이니까. 보통 뭐 한 7박 8일, 10박 15일, 아, 10박 15일은 없죠. 10박 11일 요 정도 갔다 오죠. My trip. 좋았어. 좋았어. 좋은은 뭡니까? 좋은. Good이라고 합니다. 그쵸? 얘는 동사예요? 형용사예요? 형용사네. 그러니까 뭐가 필요하다? 비동사가 필요해요. My trip is 정말이니까 쓰고 싶은 거 쓰면 됩니다. 저는 여기다가 really를 써볼게요. Really good. Really 대신에 very를 써도 똑같은 의미다. 자, 근데 보세요. 과거입니다. 현재가 아니에요. 내 여행 정말 좋았었어. 좋았어. 과거예요. 얘가 뭘로 바뀐다? 과거로 바뀌죠. 비동사의 과거형은 여러분 쉬워요. 주어가 하나이면은 무조건 was, 주어가 여러 개면은 were 가면 됩니다. 여기 말이 있죠. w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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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기억하세요. 주어가 하나죠. 그러니까 was를 써야 돼요. 그래서 my trip is가 아니라 was really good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복습 들어갑니다. 뭐가 있죠? 내 여행은 정말 좋았어요, 여러분. 내 여행은 정말 좋았어. 시작. My trip was really good. Or my trip was very good. 둘 다 됩니다. 자, 다음이에요. 다음 뭐가 있냐면은 이것은 정말 비싸요. 여러분, 이것은 정말 비싸요. 시작. 그렇죠. It is very expensive. Or it is really expensive. 둘 다 되죠. 자, 그리고 우리 맨 처음에 공부한 거. 내 생각에 그녀는 정말 예뻐요. 준비, 시작. 그렇죠. I think, 내 생각에 she is really pretty. 이렇게 하는 거죠. I think she is really pretty. Really 대신에 I think she is very pretty. 이렇게도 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really와 very 두 개 바꿔가면서 쓸 수 있지만 very는 동사를 꾸밀 수 없다. 요거만 기억하면서 다음 영작 계속 갑니다. 우리 really와 very 계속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랬죠? 두 개 다 비슷한 표현인데 very는 동사를 꾸밀 수 없다. 요거 제가 강조하는 이유는 지금부터 조금 어려워집니다. 잘 보시죠. 나는 나의 직업을 정말 좋아해. 우리 이렇게 얘기는 하진 않지만 제가 여러분의 영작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좀 쉽게 한국말을 썼습니다. 내 직업 정말 좋은데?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자, 좋아요. 그럼 나는 I 동사입니다. 좋아한다. Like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정말 좋아해 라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I like라고 하지 않고 어떻게 쓰냐면은 I 정말이니까 really like 이렇게 하는 거예요. 누구의 직업을? My job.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한국말을 영어로 바꿀 때 잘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보면은 대부분 사람들 영작해요. 근데 우리가 진짜 한국말을 생각할 때는 나는 나의 직업을 정말 좋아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내 직업 너무 좋아. 그냥 이렇게 얘기하죠. 또는 와, 내 직업 너무 좋아. 그러니까 내 직업이니까 my job 이렇게 가는 거예요. 항상 숨어있는 주어를 잘 찾아야 됩니다. 이런 거를 연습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으로 영어 공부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저희 프랭크쌤 영어에 오시면은 체계적으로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I really like my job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really 대신에 very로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여기 바꿔볼게요. I very like my job 이라고 했습니다. Very는 동사를 꾸밀 수 있다, 없다? 안 된다. 얘는 틀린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 앞에서 제가 얘기한 거 I very like you 많이 들어봤지만 틀린 표현이라는 거 기억하면서 I very like my job 안 됩니다. I really like my job. That's okay. 좋아요. 자, 다음이요. 그는 정말로 캐나다에 가고 싶어 해. 그럼 주어가 뭡니까? 그는이죠. 정말로 가고 싶어 한다. 싶다라는 표현은 무조건 want가 되는 거죠. 정말이니까 he really want 이렇게 쓰죠. 근데 he는 3인칭 단수입니다. 나는 1인칭, 너는 2인칭. 나와 너를 뺀 나머지 하나를 3인칭 단수. 제3자 한 명이 3인칭 단수예요. 그래서 he really wants. 이거 wants, wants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Wants 이렇게 갑니다. He really wants to go to 어디로? Canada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참 쉬우면서도 잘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연습해야 돼요. 나는 정말로, 아니죠. 그는 정말로 캐나다에 가고 싶다. 여러분 시작. 좋습니다. 어렵죠. He really wants to go to Canada. 좋아요. 자, 다음에요. 프랭크는 정말 좋은 녀석이야. 이 녀석! 이 녀석! <laughs> 여러분, 녀석은 영어로 guy라고 해요. guy. 그렇다고 또 옛날 여자친구 가이가 생각나네요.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guy입니다. 자, G-U-Y. 이거 거이라고 읽으시면 안 돼요. 한번 읽어볼게요. guy. 바로 사람, 사내 녀석, 이 녀석. 요즘은 이 guy를 여자한테도 많이 씁니다. 자, 어쨌든 프랭크는 정말 좋은 녀석이에요. 프랭크, 주어가 프랭크예요. Frank 정말 좋은 녀석. 정말이니까 really 좋은 good 녀석이니까 guy. 이렇게 하면 되죠. 여러분, 여기 동사가 있어요, 없어요? 동사가 안 보여. 쓸 동사가 없어. 행동하지 않죠. 그럴 때 쓰는 동사는 비동사입니다. 이렇게 하나씩 잡아가시면 돼요. 프랭크가 한 명이니까 is 이렇게 쓰면 되죠. 근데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 한국말을 영어로 바꿀 때, 특히 이 명사를 영어로 바꿀 때 중요한 거는 숫자다. 숫자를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guy는 셀 수가 있습니다. 셀 수가 있는데 프랭크는 한 명이잖아요. 그래서 앞에다가 Frank is a really good guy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예요. 자, really 대신에 very 바꿔 쓸 수 있어 없다? 바꿔 쓸 수 있다. 왜냐면은 얘가 지금 good을 꾸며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Frank is 여기다 쓸게요. Very good guy 라고 써도 됩니다. Frank is a very good guy. 이렇게도 된다. 정말 쉬우면서도 여러분 쉽지 않은 표현이에요. 많은 연습을 해야 되겠죠. 자, 우리 하나만 해볼게요. 나는 나의 직업을 정말 좋아해. 시작. 좋습니다. I really like my job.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really가 여기서는 like를 꾸며주기 때문에 very로 바꿨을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오늘 really와 very에 대한 차이점 이제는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 R 발음 또는 V 발음 이런 게 잘 되지 않아요. 이런 것도 보면은 wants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이거를 S 발음을 S 이렇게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발음에 대한 자신감이 없다. 그리고 영어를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나는 도대체 모르겠다. 이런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 저희가 영어 읽기 채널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에서 저희 영어 읽기 채널 검색해 보시면은 편하게 어떻게 영어가 읽혀지고 R 발음, V 발음 이런 TH 발음들 어떻게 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영어 읽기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요 아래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표현 really와 very 꼭 기억하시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